쏘맨드는 토양개량 염류 완화제입니다. 고함량 에이오에이 유기산으로 염류 문제 및 토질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양이온 치환 능력을 높여 양분 이용률을 향상시키고 토양 개량으로 보수력에 높은 효과가 있어 가뭄 피해가 감소합니다. 불순물이 없어 점적 처리 시에도 막힘이 없으며 뛰어난 영양 흡수와 이동에 의한 식물체의 균일한 성장과 수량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제형은 액체형이며 일 리터 제품입니다. 토양 염류 문제, 가뭄 피해 문제 등을 최소화하며 토양 내 불용화된 양분을 분해하고 미생물을 활성화하여 작물 생육을 건전하게 유지하여 수확량 증수 및 과일 품질 향상에 큰 역할을 합니다. 관주 전용 제품이며 대부분의 시설 채소작물, 노지작물, 과수류 등 모든 작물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전 또는 작물 생육기 관수시설을 이용한 토양 관주 처리도 가능하며 일반적인 농약이나 다른 비료와 혼용 시에도 안전합니다. 미생물제 또는 발근제와 혼용 시 효과가 좋습니다. 관주 처리 시에는 오백에서 천백 희석하여 사용하시고 한 말당 이십에서 사십 밀리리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는 곧 스물다섯에서 오십 말용이며 이 리터 기준으로는 약 삼백 평 사용 가능합니다. 토양 조건 및 품종 특성에 따라 시비량을 조절하고 작물 생육 상태에 따라서 시비량을 증감할 수 있습니다. 뿌리 발착의 증가로 광합성 작용과 삼투압에 의한 수분과 양분 흡수 이동으로 작물 생육이 활발해지므로 평소보다 물 공급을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묘기 및 과실기에 직접 연밀 시비 시 약흔이 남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천 배 이상으로 저농도 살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이나 저녁으로 온도가 낮을 때 살포해 주시고 타 약제 간 혼용상의 문제는 없으나 강알칼리성 제품과의 혼용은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매를 원하신다면 일육육팔 다시 이공사구로 전화해 주시거나 고정 댓글 및 영상 상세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